3월 4일 수요일 수요 기도회를 시작합니다. 찬송가 191장 찬양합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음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clears throat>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세상 모든 욕망과 너의 모든 정욕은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아멘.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14장입니다. 요한복음 14장 16절에서부터 27절까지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4장 16절에서 27절까지 말씀 봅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조금 있으면 세상은 다시 나를 보지 못할 것이로되 너희는 나를 보리니 이는 내가 살아있고 너희도 살아있겠음이라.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가룟 아닌 유다가 이르되 주여 어찌하여 자기를 우리에게는 나타내시고 세상에는 아니하려 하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그에게 가서 거처를 그와 함께 하리라. 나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내 말을 지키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듣는 말은 내 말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말씀이니라. 내가 아직 너희와 함께 있어서 이 말을 너희에게 하였거니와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아멘. 보혜사 성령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자가 사건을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러자 제자들은 마음속에 두려움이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 불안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마음을 아셨고 그들에게 위로하시기 위해서 여러 번 반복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먼저는 기도에 관해서 말씀을 많이 해주셨고 그 다음으로 말씀을 많이 해주신 것이 바로 성령에 관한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4장부터 16장까지 말씀을 보게 되면 성령님에 대해서만 4번이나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중요했기 때문에 반복했던 것입니다. 그럼 성령님은 도대체 누구신가? 우리가 바로 알아야 됩니다. 구약시대에는 성부 하나님께서 직접 역사를 행하셨던 분이시라고 한다면 신약시대에는 예수님께서 사역을 하셨습니다. 그랬는데 이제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난 그 후에는 성령님이 오셔서 그 사역을 이어서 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 사역을 하시는 분은 바로 성령님이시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성령님에 대해서 바로 알아야 됩니다. 이것을 바로 알게 되면 우리가 신앙생활을 제대로 할 수가 있습니다. 거꾸로 성령님에 대해서 잘 모르면 신앙생활을 제대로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럼 성령님은 과연 어떤 분이신가? 자, 오늘 16절에 보니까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자, 여기 보니까 성령님은 또 다른 보혜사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보혜사다. 그러니까 보혜사라는 뜻은 옆에서 도와주시는 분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파라클레토스라는 헬라어 용어인데 이것을 음역해서 보혜사라고 성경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영어로는 헬퍼라고 또 번역해 놓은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를 도우라고 보내주신 분이 성령님이십니다. 그러면 우리는 성령님의 도움을 받으면서 마땅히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근데 성령님이 어떤 분이신가? 천지 창조하실 때 함께 창조하신 분이십니다. 예수님이 마리아에게 잉태될 때도 보면 성령으로 잉태됐다라고 우리에게 기록으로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만큼 성령님은 참 대단하신 분이신데 하나님과 같은 그런 분이시 바로 성령님 아니십니까? 그러기 때문에 이 성령님에 대해서 우리는 바로 알아야 되는데 오늘 성경에 보니까 또 다른 보혜사라는 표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또 다른 보혜사라는 것은 원래 보혜사가 또 있다라는 것 아닙니까? 원래 보혜사는 누구시냐면 바로 예수님을 뜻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보좌 우편에 지금 계십니다. 그분이 원래 보혜사이십니다. 그런데 또 다른 보혜사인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2장 1절에 보면 만일 누가 죄를 범하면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여기 우리가 죄를 범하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야 되는데 예수님께서 대언자가 되어주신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싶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연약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죄를 짓게 됩니다. 죄 짓고 하나님 앞에 설 때에 부족하기 때문에 고개를 못 듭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대언자가 되어주신다는 거지요. 예수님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 이 손에 못자국을 좀 보십시오. 그리고 용서해 주십시오 라고 예수님이 대언자가 되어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대언자라고 번역을 해놨는데 원어를 보니까 원어가 파라클레토스입니다. 보혜사하고 똑같은 파라클레토스입니다. 여기 대언자라는 것은 바로 옆에서 도와주시는 분, 파라클레토스. 그러니까 예수님이 곧 보혜사, 원래 보혜사다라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이 무슨 일을 하십니까? 하늘 보좌 우편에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로마서 8장 34절에 보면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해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간구해 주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런데 성령님은 또 어떤 분이십니까? 성령님은 로마서 8장 26절에 보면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우리를 위해서 친히 간구해 주시는 분이 바로 또한 성령님이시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 하늘 위에서는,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이 땅에서는 성령님께서 우리를 위하여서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기에 또 간구해 주시고 이렇게 보혜사로서 기도로서 우리의 곁에서 도와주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우리는 얼마나 참으로 큰 힘이 됩니까? 우리 옆에서 도와주시는 그런 분, 그분이 바로 성령님이시고 우리가 믿는 성령님이 바로 그런 분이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가 하면 두 번째로 성령님은 어떤 분이신가? 16절과 17절 계속해서 보시면 또 다른 보혜사를 주사 그 다음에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해주신다라는 겁니다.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그분은 어떻게 함께 해주시는가? 영원토록 함께 하시는데 17절 보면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해주시는데 그분은 어떻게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가? 우리 속에 함께 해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속에 거하신다라는 것을 신학적인 용어로는 내주하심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영원히 떠나지 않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안에 거하신다라는 것이 어떤 의미가 있냐 하면, 과거에 예수님은 육신으로 계실 때에 제자들과 함께 하셨지만 예수님이 보이지 않으면 제자들이 예수님을 막 찾으러 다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성령님은 우리 안에 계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예수님을 찾아다니지 않아도 됩니다. 어디에든지 우리가 함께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육신으로 예수님이 계실 때는 잠시나마 떨어질 수 있었지만 성령님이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은 조금도 잠시도 떨어지지 않고 영원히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거기에다가 또 감격스러운 것은 18절 말씀에 보니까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이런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는다. 이 말씀을 들을 때 얼마나 가슴이 뜨거워지는지 모릅니다. 외톨이로 남겨놓지 않겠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사실 제자들과 3년 동안 같이 하시면서 예수님은 제자들의 어머니 역할, 아버지 역할을 하셨습니다. 그들을 다 걷어들이고 먹여주고 재워주고 그들을 책임져 주셨습니다. 그들을 데리고 다니시면서 어려운 일이 만날 때마다 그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해 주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런데 갑자기 예수님께서 떠나시게 되면, 하늘로 올라가시게 되면 제자들이 느끼는 감정은 아, 우리는 혼자구나, 고아와 같구나, 이런 생각에 빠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고독감에 빠져 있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한시도 혼자 있는 것을 견뎌내지 못합니다. 인기척이 없는 그런 적막을 죽음과 같이 여겨서 혼자 있기를 싫어합니다. 그래서 음악을 틀어놓기도 하고 그냥 공연히 텔레비전을 보지도 않으면서 틀어놓기도 합니다. 핸드폰을 그냥 들었다 놨다 그냥 계속 하는 것은 결국 혼자 있는 것 자체를 견뎌내지 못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기가 고아와 같은 느낌을 받기 싫어서요. 그러나 실존적으로 성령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 모든 자들은 고아와 같은 자들이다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꾸로 말씀드리면 오늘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자들은 결코 고아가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면 그 순간 성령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시게 될 것이고 우리 영혼의 빈 곳을 가득 채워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근심과 걱정과 그런 고독함, 무기력 이런 것들을 우리는 다 물리칠 수가 있습니다. 거꾸로 왜 이런 것들 때문에 힘들어합니까? 성령님을 모시고 있지 않기 때문에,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시지 않기 때문에 이런 무기력 속에서 고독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성령님을 모시는 그 순간 우리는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해주심으로 말미암아 전혀 다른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성령님께 기도해야 됩니다. 성령님, 나를 좀 도와주십시오. 내 안에 들어오셔서 거해 주십시오. 내 안에 계시는 그 주님을 내가 알기를 원합니다. 체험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게 되면 성령님은 내 안에서 나와 함께 해주시며 도와주시며 역사하시며 우리는 새로운 인생을 살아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로 성령님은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성령님은 능력을 주시는 분이시다. 자, 27절 마지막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27절 말씀에 보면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님은 우리 옆에서 도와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우리와 함께 해주시되 우리 속에서 영원히 함께 해주시는 분이십니다. 동시에 성령님은 우리에게 능력을 부어주시는 분이십니다. 성도들에게 이렇게 살아라라고 명령만 하신 분이 아니시고 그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능력을 부어주시는 분이시다라는 뜻입니다.
근심과 불안, 우리가 이거 이길 수 있는 그런 힘도 바로 성령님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오게 됩니다. 근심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냥 그렇게 말씀만 하신 게 아니고요. 그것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을 우리에게 주신다라는 겁니다. 하늘의 평안과 기쁨을 소유할 수가 있습니다. 금방 읽었던 그 27절 말씀처럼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않는 그와 같은 평안을 우리에게 주신다. 온갖 두려움과 불안함, 이 모든 것들을 물리치고 우리는 주님이 주시는, 성령님이 주시는 참된 평안함 가운데 우리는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부탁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성령이 주시는 능력을 받으라는 겁니다. 성령이 주신 능력을 받으라. 누가복음 24장 49절에 보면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하시니라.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120명의 제자들이 마가의 다락방에서, 즉 예루살렘 안에 있는 마가의 다락방에서 그분이 어떤 분이신지 모르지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약속하신 그분을 기도하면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때 바로 오순절날 성령이 임하게 됩니다. 성령의 능력을 받게 됩니다. 제자들은 불안에 떨었었는데 성령의 능력에 덧입히게 되자 180도 바뀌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들에게 찾아온 그 성령으로 말미암아 담대한 용기가 솟구쳐 올랐습니다. 솟구쳐 오르는 기쁨을 억누를 수가 없었습니다. 그들의 입에서 찬송을 빼앗을 수가 없었습니다. 아무도 제지하지 못합니다. 채찍을 들고 때려도, 감옥에 가둬놔도, 맹수나 검투사들 앞에 끌고 가도 그들을 도무지 막을 방법이 없었습니다. 왜요? 그 안에 계시는 성령님의 능력으로 그들을 붙잡고 계셨기 때문이었습니다. 결국 로마는 300년이 채 되지 못해서 그리스도 앞에 무릎 꿇게 되는, 그래서 로마가 기독교가 국교가 되는 이런 놀라운 역사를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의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빌립보 4장 12절 13절에 보니까 내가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에 배부르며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바울 사도의 고백입니다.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능력 주시는 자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성령님께 사로잡힌 자는 이와 같이 고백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시고 나에게 주시는 그 부어주시는 능력만 있다면 우리는 얼마든지 힘들고 어려운 삶을 넘어갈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령님이 어떤 분인가를 아는 것은 아주 아주 중요합니다. 왜요? 성령님을 바로 알게 되면 우리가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게 됩니다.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분은 어떤 분이십니까? 또 다른 보혜사이십니다. 예수님 승천하시고 나셔서 예수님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 곁에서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이십니다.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성령님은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데 우리 안에서 함께 해주십니다. 내주하십니다. 영원토록 내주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안에 한번 들어오시면 결코 나가시지 않습니다. 함께 해주시면서 우리를 도와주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고아와 같이 우리를 결코 버려두지 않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성령님은 우리에게 능력을 부어주시는 분이십니다. 성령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찾아오는 두려움과 불안, 이 모든 것들을 우리가 물리치고 평안함 가운데 거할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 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큰 유익인가를 우리가 이 시간도 함께 살펴봤습니다. 성령의 능력 가운데 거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우리가 처한 상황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왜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성령의 능력 가운데 있는 자에게는 모든 것들을 다 넘어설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무엇이든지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령님 우리 마음속에 모심으로 말미암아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삶이 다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같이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잠시 동안 성령님 나를 도와주세요. 나와 영원히 내주하시는 성령님이심을 믿습니다. 성령님은 나에게 능력 주시는 분이심을 이 시간도 깨닫게 됐습니다. 성령님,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도우시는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그런 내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다 같이 통성으로 잠시 동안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습니다. 하나님, 성령의 능력 가운데 거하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성령님은 또 다른 보혜사로서 예수님 대신에 우리 곁에서 도와주시는 그런 분이심을 깨닫게 됐습니다. 주님, 오늘 우리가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살아갈 수 있음을 감사합니다. 세상의 그 누구의 도움도 힘이 되는데 능력의 성령님이 함께 하신다면, 그분이 우리의 보혜사가 되어서 도와주신다면 우리는 당당하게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음을 믿습니다. 주님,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그것을 믿게 하옵소서. 하나님, 또한 그런가 하면 성령님은 영원토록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분이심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성령님이 우리와 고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하시는 그런 성령님이시라고 한다면 우리가 두려울 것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그 성령님께서 내 안에 계셔서 나와 늘 함께 해주신다고 하면 우린 더 이상 고독하지 않고 더 이상 두렵지 않게 살아갈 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 이것을 우리가 깨닫게 하시고 우리 마음 성령님을 함께 하시는 그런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늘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는 삶이 되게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성령님, 우리에게 능력 주시는 분이심을 깨닫게 됐습니다. 주님, 우리가 힘이 없기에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우리는 두려울 수밖에 없었지만 넘치는 그런 능력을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삶의 어려움이 만날 때마다 능력으로 부어주시는 성령님으로 인하여서 삶의 어려움들을 넉넉히 이겨낼 수 있는 저희들 모두가 다 되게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도 그렇게 주님 우리에 도와주실 주님을 믿습니다. 하나님, 내게 능력 주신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고백했던 이 바울 사도의 고백이 오늘 우리들의 고백이 되게 하시고 이 능력 가운데 거하는 오늘 우리들의 삶이 되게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성령의 역사를 하나님 이 시간도 기대합니다. 성령의 놀라우신 하나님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에게 원합니다. 성령님을 우리 마음속에 모시고 아직 성령님을 영접하지 못한 자들은 이 시간도 성령님 영접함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도우심과 성령의 함께하심, 내주하심으로만 능력 가운데 삶의 모든 문제들을 해결하며 주의 승리 가운데 영광 가운데 살아가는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렇게 인도해 주실 것을 믿사옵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시고 성령의 능력 가운데 함께하시고 내주하시고 우리 곁에서 도와주시는 그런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된 줄로 믿습니다. 성령님을 우리 마음속에 모시고 성령님과 동행하며 악한 마귀와 싸워 승리하고 세상과 싸워 이길 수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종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